안녕하세요. 이번에 성균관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에 입학하게 된 24학번 양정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함정민쌤 수업을 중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입시가 끝날 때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중계동에 있는 유명한 영어 학원은 거의 다 찾아봤는데 이제 수능이란 내신 두 가지를 잡을 수 있는 선생님을 찾다 보니까 함정민 선생님이 그 분야에선 제일 좋다고 들어서 함정민 선생님 수업을 찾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수업을 5글자로 표현해 주세요.
여기 다 있다. 저는 엔드게임이 제일 좋았는데요. 왜냐하면 엔드게임은 수능에서 가장 어려운 지문들을 풀어보는 강좌입니다. 이 강좌를 끝나고 보니까 제가 독해력이 상승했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고, 이는 내신 성적의 상승까지 비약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수능과 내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함정민 선생님은 우선 학생 개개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선생님입니다. 학원 선생님이라고 하면 무릇 학업적인 측면만 고려하실 수도 있는데 학생의 진로적인 부분 혹은 학생의 심리적인 고민까지도 같이 케어해 주셔가지고 함정민 쌤 수업을 듣게 된다면 아무런 걱정 없이 공부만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시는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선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거에 중심을 두었는데요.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다 보니까 남들보다 더 긴 하루를 사는 것 같아서 수능 준비나 내신 준비에 더 좋다고 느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laughs>
함정민 선생님 수업을 무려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듣게 되었는데 이렇게 한 선생님을 오래 듣는 게 정말 흔치 않은 경우인데 어떻게 이런 결심을 하게 되었나요?
원래는 함정민 선생님의 겨울방학 수업이 제일 유명하다고 해서 겨울방학 수업만 들으려고 했지만 이제 함정민 선생님께서 겨울방학 수업을 계속 듣다 보니까 굉장히 체계 잡힌 수업을 알려주신다고 들었고, 이제 무엇보다 공부하시는 자료의 질이 매우 좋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 고등학교 1학년이 되면서 내신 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에 학원 다니기엔 어렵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정민 선생님께서 주시는 자료의 질은 충분히 내신 성적의 상승까지 연결할 수 있다고 생각되었고, 실제로 성적이 비약적으로 뛰는 성과를 가져오면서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함정민 선생님의 수업을 계속 듣게 되었습니다.
수능 수업을 듣다 보면은 내신이 소홀해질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내신 성적도 올리고 모의고사 성적도 올렸던 그 가장 적인 계기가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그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엔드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엔드게임에서는 수능에서 가장 어려운 지문들을 풀면서 연습을 해보는 것인데요. 이제 처음에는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 지문 해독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꼈지만 선생님과 같이 따로 남아서 하나하나씩 지문 연습을 하고 해석이 어려운 부분에서는 선생님께 질문을 드리면서 해석과 독해 능력을 차근차근 높여갔습니다. 이제 그 결과 제 독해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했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고, 내신 같은 경우 어쨌든 지문을 읽는 것에 중점을 두어야 하는데 내신 지문 또한 해석이 더 잘 되면서 내신 성적까지 상승하는 결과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선생님 수업을 5글자로 표현을 해주셨는데 여기 다 있다라는 게 어떤 게 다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사실 여기 다 있다라는 것은 내신 수능뿐만이 아니라 수능을 자세히 보면 이제 독해와 문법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함정민 선생님 같은 경우에서는 문법 또한 완전히 체계적으로 수업을 해주시고 이에 관련된 자료들을 같이 주시면서 문법 정답률을 높일 수 있는 실력을 만들어 주십니다. 더 나아가 독해 같은 경우 미미 월간지 같은 월간지와 선생님만의 N제를 주시면서 이를 풀다 보면 같이 독해력 또한 상승할 수 있는데요. 이는 수능 성적의 상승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불어 내신의 경우 선생님께서 학생들을 한 명 한 명 신경 써주시면서 내신 자료를 직접 제작하여 만들어 주시는데요. 저는 특히 이 내신 자료를 잘 활용하여 등급과 성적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쾌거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기 다 있다로 함정민 선생님의 수업을 표현했습니다.
정연 학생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되게 지치거나 힘든 순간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혹시 그런 슬럼프라든지 그런 힘든 시기가 있었다면 어떤 식으로 이겨나갔고 극복했는지에 대한 나만의 방법이 있었을까요?
저는 힘들었을 때 막 울면서 <laughs> 힘들었을 때는 우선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새벽 4시 반 정도에 일어나서 공부를 했던 것 같고, 너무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런 일들이 터졌을 때는 그때는 그냥 샤워를 하고 수면을 취한 뒤에 공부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 사실 공부를 하면서 울면서 공부를 했던 적이 너무 많은데, 성적이 생각보다 잘 안 나왔다던가 아니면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다던가 아니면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든가 등의 이유로 다양한 이유로 울었던 적이 있는데, 울면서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실력이 는 것을 느끼면서 아, 그래도 내가 이만큼 성장했구나를 느끼면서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3학년이면 내신이랑 수능을 동시에 관리하는 데 있어서 시간 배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내신도 잘 보고 수능도 잘 볼 수 있는 그 시간 배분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는 우선 학생부 종합전형을 노리는 학생으로서 이제 내신에 집중해서 수업을 들었는데, 방학 같은 경우나 학기 초 같은 경우는 함정민 선생님께서 제공을 해주시는 교재에 완전히 의존하여 수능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나아가 함정민 선생님께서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분석해주시는 수업을 하셨는데, 저희 학교 교재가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이었기 때문에 함정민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수업이 저에게 너무 잘 맞았고, 실제로 그 중에서 학교 시험에서 나왔던 문제가 똑같이 출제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내신과 수능, 방학 때는 수능을, 학기 중에는 내신을 치중하는 전략으로 선택해서 둘 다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학생부를 잘 채울 수 있는 어떤 노하우가 있을까요?
학생부를 잘 채울 수 있는 노하우로는 일단 저는 다들 교과 세특에 집중을 하려고 하실 테지만 저는 창체나 자율활동 이쪽에 좀 집중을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사실 진로나 창체 같은 경우는 개인의 역량에 굉장히 많이 의존되는 영역인데, 저는 그 반 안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창체 부분이나 그걸 넘어서 진로 활동 부분까지 잘 채워줬던 것 같고, 그렇게 반에서 하는 활동을 주도해서 참여하다 보면 선생님께서 이런 좋은 코멘트들이 자동으로 행특으로 넘어가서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런 점에서 창체랑 행특, 진로 활동에 좀 집중을 해라 라고 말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무엇보다도 수업 시간에 잘 열심히 참여하는 것, 진로와 관련돼서 어떤 활동을 할지 저는 먼저 1년치 로드맵을 그려보고 활동을 했는데 이 부분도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1월, 2월 동안 집중해서 공부를 하려고 윈터를 많이 선택을 하는데요. 3월까지 해야 된다라는 중요성을 사실 수험생이 끝나지 않고서는 느끼지를 못합니다. 근데 1, 2월뿐만 아니라 3월까지도 계속 수업을 들어야 되는 그런 이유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저는 1, 2월은 체계적인 틀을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문제를 봐야 하고 어떻게 지문을 바라보아야 하는지 함정민 선생님 수업을 통해서 틀을 익힌 다음에 그것을 본격적으로 연습하는 것이 3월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의 실력 상승이 시작되는 부분은 3월부터 그것이 표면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면에 있어서 3월, 더 나아가 여름방학 때 수업까지는 필수적으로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1월, 2월, 3월을 쭉 거쳐서 여름방학까지 우리 학생의 성적이 많이 올랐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성적이 많이 오른 케이스인데 다른 선생님들이나 저희 부모님 혹은 친구들이 봤을 때도 너 무슨 일 있었어? 왜 이렇게 영어 성적이 많이 올랐어? 라는 말을 듣는 정도로 성적이 상승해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떳떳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